주셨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에 준비한 시간은요, 2022 2022 새만금 JOB 콘서트에 새로 생긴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회 때도 사회를 봤었는데 2회 때 대본을 바꿔보니까 와, 이게 또 생겼구나, 이런 프로그램이 또 준비가 됐습니다 하면서 굉장히 놀랐거든요. 자, 방금 전 채용 설명회를 했던 두 기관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했던 게 새만금 개발공사였고요. 두 번째로 방금 전에 우리 문현엽 대리님께서 해주셨던 한국토지주택공사, 이 두 기관에서 신입사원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신입사원분들과 함께 나누는 Q&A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조금 앞부분에 했던 내용들은 형식적인 내용들과 여러분들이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볼 수 있었던 내용들이었다면, 이번에는 진짜 실무에서 겪고 있는 경험들이라든지 좀 피부에 와닿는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신입사원 Q&A 시간이 준비가 됐으니까요. 제가 한번 우리 신입사원 여러분들을 만나러 또 모시러 한번 무대 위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신 것 같고요. 자, 그럼 우리 새만금 개발공사와 그리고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신입사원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양주영이라고 하고요. 반갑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과 그리고 온라인에서 시청 중인 구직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두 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만금 개발공사 마케팅처에서 일하고 있는 김창민 사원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좋아요. 이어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LH 전북지역본부에서 인사총무 담당하고 있는 박윤정 사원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두 분 다 사원분이 와주셨고 귀한 걸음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긴장되신 건 아니죠? 긴장됐나요?
네, 긴장됩니다.
<laughs> 좋습니다. 이제 같이 일하게 될 후배분들이 여기 계실 수도 있고 또 같이 일하게 될 동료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들을 좀 추려서 미래에 입사할 후배분들을 위한 선배님들의 생생한 꿀팁들이라든지 진짜 현실적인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약간 친구로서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얘기들, 그런 거 약간 가감 없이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새만금 개발공사의 우리 김창민 사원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근무를 할 때 현실적으로 좀 야근이 좀 있는지, 그리고 또 사내 동아리가 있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내 동아리가 있는지, 또 그 외에 복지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가지 추려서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야근부터. 네.
야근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좀 형식적으로 대답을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왔는데 대답 전에 이제 편하게 이야기하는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솔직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 이번 주에도 야근을 하긴 했었어요.
너무 좋아요. 네.
근데 하긴 했었는데 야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대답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회사가 그렇게 야근이 많은 편은 아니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사업별로 되게 다르긴 해요. 중요하다기보다 이제 메인 업무를 맡고 있는 팀에서는 아무래도 일이 조금 더 많을 수는 있고요. 근데 자신의 업무 능력에 따라서 야근의 양은 다른 거니까 그거는 제가 어떻게 정량적으로 평가를 해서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야근 수당이 있나요?
그죠? 저희는 야근 수당은 정확하게 쳐서 줄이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좀 짭짤한가요? <laughs> 좋습니다. 야근도 하지만 그만큼의 또 보상이 있다는 거 말씀하신 거죠?
그죠? 일한 만큼 보상은 그대로 주어지니까요. 자신이 열심히 일을 하면은 그만큼 보상도 두둑하게.
네.
네.
좋습니다. 저 두 번째로 또 사내 동아리가 있다고 해요. 어떤 동아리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저희 사내 동아리 중에 제일 유용한 거는 저는 캠핑 동아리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오, 캠핑.
요즘 캠핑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전북이다 보니까 캠핑을 할 수 있는 곳들이 많다라고 저는 느껴요.
음.
이제 캠핑 동아리를 가입하면은 회사 분들이랑도 갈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거기에 있는 물품들도 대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캠핑을 할 때 필요한 물품들이 많이 부족하다, 어떤 게 더 필요하다 생각을 하면은 대여할 수 있는 점이 캠핑 동아리의 큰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좀 재밌는 거는 앞으로 이제 새로운 동아리도 만들 예정에 있어요.
어떤 게 있죠?
이제 맛집을 탐방하는 동아리인데 세슐랭 가이드를 만들 생각입니다.
오. 무슨 뜻이에요?
새만금의 미슐린 가이드북을 만든다 이런 건데, 이제 다 같이 맛있는 것을 먹으러 다니면서 이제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들이나 같이 일하시는 선후배 분들에게 맛집 공유하고 같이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하면서 우애를 다지는 동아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어떤 동아리 하고 계세요, 그러면?
저는 지금 캠핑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만들게 된 이제 맛집 동아리도 같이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네. 또? 되게 인싸시네요.
어쩌다 보니 딱 그 두 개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또 뭐 있어요?
네. 지금 생각나는 거는 이제 보드게임 동아리. 네, 좀 이제 야외에서 하는 걸 좀 선호하지 않는 분들은 내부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MBTI 많이 하시잖아요.
보드게임. 네네. 그렇죠.
I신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보드게임을 좀 선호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런 동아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지원하셔서 같이 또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다른 복지가 또 있을까요? 회사에서 주는 복지들.
복지라는 게 두 가지 크게 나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이제 금전적인 부분하고 환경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금전적인 거는 아무래도 알리오를 보시면 저희 회사의 뭐 봉급은 다 아시겠지만 복지 포인트라는 제도가 있어요. 복지 포인트가 있는 제도들이 있는 공기업들이 몇 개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받고 있는 복지 포인트가 타 기관들에 비해서 적지 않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때문에 이 부분이 저희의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저 또한 이 복지 포인트를 통해서 올해 라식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그죠?
어허, 어쩐지 깨끗하시더라고요.
오늘 안경 벗고 나왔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장점도 있다. 네, 그다음 환경적으로는 아무래도 공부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공부하시다 보면은 좀 탁 트인 공간에서 좀 리프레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때가 많으실 텐데 저희 회사에서 10분만 나가면은 수평선이 보이는 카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공간이 바로 가까이 있는 회사가 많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그래서 이러한 리프레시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가까이 있다는 게 저희 회사의 환경적인 장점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좋습니다. 복지 포인트도 챙겨주고 또 좋은 포인트도 주면서 자연환경까지 또 아름답게 조성이 돼 있는 회사 너무 좋고요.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은 우리 박윤정 사원님께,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나오신 박윤정 사원님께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현실적인 질문일 수 있어요. 자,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서 또 합격을 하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기소개서에 어필하면 좋은 점, 뭐 어떤 걸 써야 좋을 거다 라는 진짜 현실적인 얘기와, 그리고 면접 볼 때의 유의사항, 나는 어떻게 했고 이런 건 안 좋더라, 이런 얘기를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일단 오늘 긴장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조금 적어왔는데 이거 보면서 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니까요. <laughs> 네네. 네.
사실 자소서는 어떤 것을 어필하면 좋다라고 딱 집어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뭐 본인의 강점과 본인이 가지고 계신 역량을 어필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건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지원하시는 공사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그 공사의 이슈를 제대로 알고 있고 이를 본인이 가진 경험과 역량으로 잘 풀어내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자소서 같은 경우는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 의도에 맞게 본인의 경험 및 역량을 활용하여 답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생각보다 그 질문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자소서 유형을 조금 여러 가지를 보시고 질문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런 질문들을 미리 확인을 하시고 그 질문에 맞춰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역량과 경험을 미리 준비를 해서 조금 categorizing을 해두면 자소서 작성하실 때 조금 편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면접 시 유의사항으로는 진짜 고리타분하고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이실 수도 있는데 답변 내용은 뭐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답변을 하는 자세랑 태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같은 내용을 말하더라도 어떤 자세로 이야기를 하는지 어떤 태도로 이야기를 하는지에 따라서 그 느낌이 굉장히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각자 말을 하는 데 있어서 다들 가지고 계시는 습관들이 있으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면접 준비를 할 때 제가 답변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직접 촬영을 해가지고 확인을 했었어요.
맞아요.
근데 제가 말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손을 되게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걸 그때 깨달아서 면접을 준비하는 동안에 제가 가진 이런 취약점들을 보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면접에서 좀 자신감 있게 말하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오신 분들도 이제 면접을 준비하실 기회가 많으실 텐데 면접 준비하실 때 꼭 동영상을 촬영해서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본인이 나오는 동영상을 보려면 진짜 되게 부끄럽고 막 오글거리고 <laughs> 낯간지럽고 하는데 그게 진짜 효과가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그 동영상을 찍어서 확인을 하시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취약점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셔서 그 부분을 보완해서 준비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적어오셨지만 진짜 내용들이 굉장히 알찼고 카메라 동영상 찍어서 하는 것도 너무 좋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또 배우도 준비하다 보니까 거울을 보면서 많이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멘트들에서 이 멘트에서 살짝 웃어주면 좋겠다, 아니면 이 멘트에선 조금 진지하게 무겁게 호흡을 좀 줘도 되겠다, 이런 것도 하나하나 좀 세세하게 짜고 들어가면 면접에서 아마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이어서 다음 또 질문을 드려볼게요. 우리 김창민 사원님께 드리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새만금 개발공사의 필기시험이 또 있잖아요. 필기시험 대비는 어떻게 하셨고 어떤 공부를 하셨고 어땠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기술직이라는 걸 미리 좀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도시계획직이랑 토목직 이 두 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우선 도시계획직 같은 경우에서는 저는 기사시험 준비를 가장 메인으로 해서 공부를 했고요. 이제 그 외에도 공무원의 7급이랑 9급 준비가 있어요. 그래서 7급이랑 9급 문제들을 같이 풀면서 준비를 했던 게 저는 새만금개발공사 입사할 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목분들의 이야기도 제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새만금개발공사 같은 경우에는 9급이나 7급 문제들보다는 기사시험 문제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기사시험 위주로 준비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사와는 또 다르게 계산기를 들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지역적인 문제가 가끔 나오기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수질이나 토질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 문제들에 대해서도 미리 준비를 해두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또 다음 질문을 한번 박윤정 사원님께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리 또 이제 몇 년 차 하세요? 실례지만.
아, 저는 지금 1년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이제 뭐 연차로는 한 2년 차 정도 되신 거죠.
네네.
진짜 이제 신입사원 밑에 후배는 아직 없으신가요?
아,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아, 이번에 들어왔어요.
네네.
같이 또 일을 하고 계시고, 이제 얼마 전까지 진짜 막내 신입사원으로 일을 하셨을 텐데 신입사원으로서의 어떤 자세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아, 네네. 네.
네, 저는 신입사원의 자세와 마음가짐으로 중요한 게 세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배우려는 자세, 그리고 두 번째는 <laughs> 죄송합니다. 두 번째는 직원들과 소통하는 자세, 그리고 세 번째는 책임감 있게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사는 아무래도 나 혼자 일하는 곳이 아니라 다른 직원분들과 같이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소통하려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업무를 할 때도 나 혼자 일하는 것보다 다른 직원분들과 협력해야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나 혼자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직원분들과 협력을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과정에서 다른 직원분들이랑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아무래도 업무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직원분들과 소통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처음 입사하게 되면 진짜 업무 모든 게 다 처음이다 보니까 정말 모르는 게 투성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 시스템에 접속을 했는데 이 버튼을 지금 내가 클릭을 해도 되는 건가? <laughs> 이 클릭을 잘못했는데 잘못하면 다시 취소가 되는 건가? 이런 것부터 하나하나 다 몰랐고 이런 사소한 게 굉장히 많아서 일단 신입사원으로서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업무를 익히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네, 저는 이 자세가 정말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책임감 있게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네.
아무래도 이제 업무를 하다 보면 본인이 맡은 일들이 생기는데 생각보다 이 자세가 저는 기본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별로 <laughs> 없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그래서 저는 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떤 일이든지 열정적으로 본인이 맡은 업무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시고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가지고 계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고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 맞습니다. 네, 좋은 얘기들 해주셨고 저 추가로 또 질문을 몇 가지 좀 드려볼게요. 우리 사원님은 몇 년 차 정도 되신 거예요?
저는 이제 딱 1년 됐습니다.
아, 1년 차 되셨고 이제 2년 차 정도 되셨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후배들이 들어오셨고 들어오셨나요?
네, 들어왔습니다.
후배들이 들어왔을 때 어떤 후배가 들어왔을 때 좋더라. 이런 후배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후배가 딱 들어왔을 때 이런 역할과 이런 포지션을 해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혹시?
제가 먼저 대답을.
네네네.
제가 느꼈을 때는 처음에 어떤 일을 많이 주어졌을 때 자기가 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 능력이 부족하거나 모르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지만 어떻게든 해결하려는 자세를 갖추는 게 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A라는 업무를 주어졌을 때 혹시 제가 그걸 잘 몰라서 그런데 어떻게 시작을 하면 좋을까요? 아니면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이 다음 단계를 어느 분에게 여쭤보는 게 맞을까요? 이런 식으로 알아가려고 하고 자신이 스스로 방법을 찾아가려고 하는 자세를 가진 후배를 저는 좋은 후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어서.
저도 약간 사원님이 하신 말씀이랑 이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조금 사실 사람이 모르는 게 있는데 질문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맞아요. 뭐라 할까 봐. 네.
네, 근데 저는 질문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얼마 전에 신입사원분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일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신입사원분께 제가 실제로도 드린 말씀인데 진짜 그냥 모르는 거 있으면 다 여쭤보시라고, 저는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진짜 물음표 살인마였다고.
그렇죠. 질문 왕이 돼야 되죠.
<laughs> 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정말 모르는 거를 혼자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중요하지만 그게 만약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럼 이제 그거를 다시 대처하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일단 모르는 게 있으면은 직원분들께 꼭 물어보시고 거기서 이제 배워가려는 자세로 배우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뭐 시간 어느 정도 됐고 여러분들 이제 뭐 배가 고프신 분들도 계실 텐데 밥은 맛있나요?
저희 회사는 밥이 맛있기로 정말 유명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특히 저희 회사 중에서도 저희 본부가 손꼽히게 맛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어떤 게 좀 나와요? 오늘 뭐 나왔어요, 오늘은?
오늘은 치킨볼이랑 네, 뭐 된장국이랑 나왔는데 오늘은 조금 빈약한 편이었고요.
오. <laughs> 하필. 예.
<laughs> 네, 뭐 다른 때는 뭐 보쌈도 나오고 진짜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좋아요. 어때요? 밥은 좀 맛있나요?
여기가 이제 유명한 맛집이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아는 사람만 아는 숨은 맛집이다.
네.
예, 그래서 저는 항상 밥을 여러 번 먹으려고 하는데 다이어트 때문에 항상 조절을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항상 간식도 같이 나오거든요.
아, 네네. 아, 네네. 아, 간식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네, 간식도 하나 서브로 나오기 때문에 그 점도 정말 감사히 먹고 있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아, 갑자기 밥으로 배틀을 하셔가지고 <laughs> 좋습니다. 이게 뭐 회사 내용과 회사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회사를 또 입사를 앞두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좀 준비를 하셨고 나는 이런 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도움이 됐다. 아니면 이런 활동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또 쓰이더라. 아니면 이런 공부를 이렇게 준비했더니 이 공부가 딱 이렇게 시험에서 도움이 됐다. 좀 꿀팁 이런 거 좀 알려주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먼저.
우선 아까 제가 필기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신이 NCS를 잘하는지 전공시험을 잘하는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NCS를 정말 못하는 사람이고 스스로 한계를 되게 많이 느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 캐치를 하고 전 전공시험 준비로 많이 돌렸습니다.
그래서 전공시험을 저는 거의 만점을 받다시피 해서 새만금 공사의 필기 시험을 합격을 했고요. 그에 반해서 NCS는 이제 남들이 받는 정도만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어느 정도 커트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너무 욕심을 가지지 말고 두 개 다 토끼를 잡으려다가 하나도 못 잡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 잘하는 걸 먼저 파악을 해서 그거를 전략으로 밀고 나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빠르게 입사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제가 실제로도 저희 회사에 오시는 인턴분들께도 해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아까 자기소개서 말씀드릴 때 그 지원하려는 공사에 관심이 얼마나 있는지, 뭐 공사의 이슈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래서 취준할 때 제가 관심이 있는 기업들의 뉴스를 항상 스크랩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뉴스를 스크랩하는 게 요새는 뭐 신문을 오려서 <laughs> 붙이고 이게 아니라 정말 인터넷 기사나 뭐 인터넷 뉴스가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검색만 해도 네이버에 그냥 그 기업명만 이렇게 딱 검색해도 기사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쵸. 네. 그쵸.
그래서 그 기사를 항상 스크랩을 매일매일 하나씩 하면서 스크랩을 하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 느낀 점, 내 생각, 뭐 비판도 괜찮고 그렇게 제 생각을 쭉 나열을 해서 정리를 했는데, 이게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면접 시에도 갑자기 들어오는 질문들에 대해서 방어가 굉장히 잘 돼요.
그렇죠.
그리고 면접관 분들은 아시거든요. 이분이 지금 그냥 형식적으로 준비해 오셨는지 아니면 평소에 우리 공사에 정말 관심이 많구나 이런 거를 다 느끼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평소에 스크랩을 하면서 그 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면 면접 시에 그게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신입사원 두 분과 Q&A 시간을 가져봤는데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우리 김창민 사원님과 박윤정 사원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회사로 가시나요?
네.
네, 일하러 가셔야죠. 네, <laughs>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